안녕하세요. 웹데이터 수집의 기술 동영상 강의입니다. 저는 이 책을 번역한 Kyeongrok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3-2장 구글 스프레드시트의 importxml 함수를 이용해서 웹 페이지에서 데이터 받아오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importxml 함수 1. importxml 이 함수를 사용을 해볼 겁니다. 근데 이 함수를 사용할 때는 URL, 인터넷 주소죠. 뭐 주소, 인터넷 주소. 그 다음에 여기 다른 옵션으로 xpath, 이 전 시간 강의에서 한번 알아봤던 xpath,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특정 페이지에 있는 특정 부분에 있는 데이터를 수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한번 켜볼까요? 일단 구글 스프레드시트. 네, 구글 스프레드시트 들어가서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 스프레드시트 이름은 바꿀 수 있죠. Practice 하고 뭐 importxml. 네, importxml이라는 이 함수를 연습을 해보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어떤 페이지에서 가지고 올지를 정해야 되는데요. 우리 교재에서는 다음 금융인데 여기서 삼성전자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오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네, 다음에서 삼성전자 들어왔는데요. 네, 삼성전자 가격이 238만 9천원. 네, 이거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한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는을 써야죠. 이렇게 는을 쓴 다음에 importxml 이라고 한번 함수를 불러보겠습니다. xml 이렇게 치면 자동 완성이 되죠. 그 다음에 URL은 앞뒤로 이렇게 따옴표를 쳐주고, 그 다음에 xpath도 이렇게 따옴표를 쳐줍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다가 내용을 넣어줄 건데요. 앞에 거는 주소가 들어가야 되겠죠? 주소를 한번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상단에 컨트롤 C 눌러가지고 이렇게 복사를 하겠습니다. 오른쪽 눌러서 복사 눌러도 되죠. 그 다음에 여기 practice import xml로 와가지고 여기다 붙여넣기.
그 다음에 여기 XPath 검색어를 넣으라고 하네요. XPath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내가 추출하고 싶은 부분에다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검사를 누릅니다. 그럼 이렇게 개발자 도구가 표시가 됩니다. 처음 여시는 분들은 이렇게 옆에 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옆에 가 있으면은 저는 밑에 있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밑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요거 select an element in the page to inspect it. 네, 이 마우스 커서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을 누르면 파란색으로 바뀌죠. 그래서 마우스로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이 부분에 이렇게 색깔이 칠해집니다. 그래서 클릭을 딱 하면은 이 위치로 이렇게 가격 딱 이동을 하죠. 그래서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카피 누른 다음에 copy XPath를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지금 복사가 됐습니다. 다시 구글 스프레드시트로 가서 여기 따옴표 사이에다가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줘 보겠습니다. 그래서 엔터를 딱 치면은 <laughs> 에러가 나네요. 이게 왜 에러가 나냐면 여기 따옴표 안에 이렇게 따옴표가 들어가 있어 갖고 그런데요. 이거를 이렇게 single quote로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double quote로 되어 있는 걸 이렇게 single quote로. 그래서 엔터를 딱 치면은 네, 가격이 이렇게 나오죠. 한번 좀 정리를 해볼까요? 컨트롤 X 해가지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를 가격 이렇게 해볼게요. 그 다음에 뭐 종목명 삼성전자. 그 다음에 여기도 종목 코드. 여기 보니까 여기 뒤에 코드가 이렇게 있죠. 005930 이렇게 돼 있는데 카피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붙여넣기를 할 텐데요. 이렇게 하면 또 앞에 00자가 잘리기 때문에 요거 서식을 바꿔보겠습니다. 서식을 일반 텍스트로 바꾸고요. 다시 복사해야 돼요. 005930 카피 해가지고 종목 코드에다가 이렇게 붙여넣기 하면은 005930이 되죠. 그 다음에 여기 가격에다가 저 칸에서 데이터를 갖고 오게 하기 위해서 요만큼 이렇게 지우고요. 이게 아마 이렇게 n으로 하면은 연결이 될 것 같은데요.
N하고 지금 B2죠? B2, B2 이렇게 하면 이렇게 똑같이 입력이 됐죠. 그럼 다른 종목도 한번 해볼까요? 삼성전자만 하지 말고 여기 보시면 네, 핫 종목에 뭐 이렇게 많이 있네요. 내추럴 셀트리온을 해볼까요? 셀트리온은 068270이네요. 네, 이거 카피를 해가지고 여기다 또 붙여넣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잘리네요. 그럼 이렇게 전체 선택하고 그 다음에 서식에서 숫자가 아니고 일반 텍스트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붙여넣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앞에 공이 사라지지 않았죠? 여기도 셀트리온, 그 다음에 이걸 자동 채우기 해볼까요? 이렇게. 네, 그럼 얘는 얼마입니까? 1, 10, 100, 1000, 만, 10만. 네, 10만 원인데 만나볼까요? 네, 여기 맞게 들어왔죠? 그러면 전일도 한번 해볼까요? 전일. 그래서 오른쪽 버튼 누르고 검사, 그 다음에 마우스 이렇게 딱 갖다 놓으면은 여기 가격이 이렇게 선택이 되죠. 여기서 오른쪽 버튼 누르고 copy xpath 이렇게 하면은 됩니다. 전일 가격, 일 가격. 그리고 이 함수를 이렇게 끌어와야 되는데요. 일단 오류가 나죠. 여기 C2가 아니고 B2로 해야 돼요. B2. 그 다음에 여기 xpath를 복사를 했는데 아까 다시 복사한 걸로 이렇게 붙여넣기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double quote 있는 거를 single quote로 이렇게 바꿔줍니다. 그럼 전일 가격이 네, 이렇게 나오네요. 어제는 245만 원이었네요. 셀트리온도 똑같죠. 그래서 여기 종목을 쭉 이렇게 써놓고 가격, 전일 가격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이제 자동 채우기를 하면은 내가 보고 싶은 종목들을 이렇게 한눈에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클릭 클릭을 매번 하지 않아도요. 여기 또 종목 코드 이렇게 카피해가지고 붙여넣기. 그 다음에 뭐 LG전자 그 다음에 이게 뭐 두 개 한꺼번에 하면 됩니다. 그럼 삼성전자랑 LG전자 이렇게 비교를 해볼 수가 있죠. 딱 요 데이터만 놓고 봤을 때는 삼성전자는 전일보다 10만원 정도 떨어졌죠. 7만원 정도 떨어졌나요? 네, 전일보다 떨어지고 있는 추세고, LG전자는 똑같은 추세, 그 다음에 셀트리온도 떨어지고 있는 추세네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종목 중에서는 지금 이 데이터로만 봤을 때는 만약에 꼭 사야 된다고 하면 LG전자를 사야 되겠죠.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다른 여러 가지 지표들을 전부 다 여기에다가 다 출력을 해놓고 한눈에 보면서 내가 데이터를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꼭 주식 데이터만이 아니라도 다른 데이터들도 이런 식으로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